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봅니다. 십육 절 함께 하고 나머지는 교독합니다. 여러분 심령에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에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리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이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 삶 속에 충만하게 나타날 것을 선포합니다. 이 시간 하늘문이 더 활짝 열어지고 은혜의 성령이 폭포수와 같이 부어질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통해서 풍성한 열매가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삶 축복하세요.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뜨겁게 사랑하십니다. 당신을 크게 축복하십니다. 할렐루야. 요즘 사람들 가운데 핫 이슈가 있어요. 아주 뜨겁게 오가는 이슈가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예, 코로나. 신종 코로나죠. 사실 우리가 이천이 년도 사스가 있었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인가요? 그때 메르스가 있었고 이제 코로나예요.
사실 어, 중국의 한 중앙에 있는 도시입니다. 우한이라고 하는 도시가 한 중앙에 있어요. 근데 그 중앙에 있는 도시의 시장에서부터, 먹거리 있는 그 시장에서부터, 근데 이 사람들은 주로 음식을 먹어도요, 이런 야생동물들을 그냥 막 먹어요. 근데 어, 박쥐를 먹어서 박쥐에서 이렇게 옮겨지지 않았나, 아, 이렇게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우한에서 그 발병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벌써 만 명의 감염자가 생겼어요. 만 명 이상의. 그 다음에 한 이백육십 명 정도 사망했고, 그래서 이것이 계속 퍼지고 있습니다. 우한을 사실 우한뿐만 아니라 그 근동에 있는 여러 도시가 이제 폐쇄됐지만 계속 이제 그 전에 이미 옮겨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그래서 계속 나라들마다 퍼지고 있어요. 벌써 한 삼십 개국 이상이 이제 옮겨졌습니다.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각 나라마다 우한에 있는 사람들을 특히 자기 자국민들 보호하기 위해서 막 데려오는 거예요. 우리 한국도 데려왔죠. 데려와서 이제 두 차례 이렇게 데려와서 충청도, 충청남도, 아산, 충청북도, 진천 해가지고 이제 거기에 격리 수용을 해서 이게 잠복 기간이 있어요. 한 육, 칠 일 정도 잠복 기간이 있기 때문에 십사 일 정도 딱 지나면 아, 이 사람이 아, 보균자인가 그렇지 않은가 이제를 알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십사 일 정도는 격리 수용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 계속 격리 수용을 하고 있는데 어제 그 뉴스를 보니까 어, 명동, 서울 가장 붐비는 명동거리가 있잖아요. 여전히 붐비더라고요. 예, 여전히 붐비고 사람들은 어, 그냥 평소 때와 같이 예, 많이 붐벼요. 근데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뭘 다 썼어요? <laughs> 마스크, 마스크. 다 마스크 썼어요, 마스크. 그러니까 아, 마스크를 쓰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제는 길을 나갈 때 마스크는 아주 그냥 필수다 이렇게 다들 이제 생각하게 됐죠. 실제로 또 필수이기도 하고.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것 가운데, 이런 상황 가운데 인터넷이나 또는 에스엔에스, 소셜 네트워크죠. 이게 이런데 계속 유언비어들이 이제 퍼지는 거예요. 잘못된 근거가 없는 예방 또 치료책들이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페이크 뉴스, 거짓 뉴스가 계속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공포를 더 조장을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공포를 갖는다고 해서 이것이 막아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어려움만 갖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의사협회에서 이걸 걱정을 해서, 이게 사실은 공포를 더 크게 갖는다고 해서 나아지는 거 아니고 오히려 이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것을 막는데 지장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있죠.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사실 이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감기 증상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옆 사람이 콜록만 해도 <laughs> 오, 오, 눈이 땡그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여야 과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써노라. 살든지 죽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써노라. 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삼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반응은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반응은 믿음의 반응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믿음의 반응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시편 구십일 편에 하나님의 사람의 믿음의 반응, 합당한 믿음의 반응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구십일 편의 믿음의 반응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반응이 될 것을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전달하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이 뿌려져서 이 말씀으로 열매를 거두어서 자녀들이 먹게 하라. 할렐루야. 이 말씀으로 보호되고 이 말씀으로 승리하도록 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어떤 일들을 행하실 때 먼저 무엇을 보내주시느냐? 말씀을 보내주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위경 가운데 있을 때 말씀을 보내사 건지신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려고 이 말씀을 선포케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내서 우리를 위경 가운데 건지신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으로 새로워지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믿음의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첫 번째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이 다 떠날 것을 예수 여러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중에 샬롬의 평강이 있을 것을 예수 여러분으로 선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보세요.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예, 이게 전염병이 나오죠. 그 뒤에 삼 절에 보니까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보통 전염병이 아니고 아주 심한 전염병에서, 할렐루야, 건지실 것이미로다. 건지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육 절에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보니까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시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아주 아시리온은 아주 적은 돈이에요. 근데 참새 두 마리가 팔린대. 그러나 이렇게 가치가 없어 보이는 참새 두 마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지 아니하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그러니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참새 그 적은 가치의 그 참새 한 마리도 공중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존귀하고 존귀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있어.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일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적극적으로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두려워하면요 형벌이 따른대요. 진짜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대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두려움을 다 내어 쫓으기 바랍니다. 믿음의 반응을 보이라는 거예요. 두려워하면 그 두려워하는 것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두려워하면 형벌이 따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두려움을 다 내어 쫓으시길 바랍니다. 쫓으셔야 돼요. 제가 한 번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널 때였어요. 그런데 안개가 얼마나 많이 쪘는지, 안개. 여러분, 사실 이 안개가요, 밤에 움직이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고속도로를 여러분 타보셨으면 알겠지만 고속도로를 다 운전하고 갈 때 라이트를 딱 켜면 어떻게 해요? 저 멀리까지 환하게 되잖아요. 응? 그래서 차를 운전하잖아요. 빨리 갈 수 있잖아요, 속도를 내서. 그런데 아주 안개가 짙게 끼면 어떻게 됩니까? 어? 라이트를 켜도 소용없어요. 거북이 걸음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밤보다 더 위험한 거예요. 밤보다 더. 그런데 얼마나 짙은 안개가 꼈는지. 응?
전에 헝가리에서 한번 밤에 유람선에 타가지고 움직이다가 큰 배하고 부딪혀가지고 많은 사람 죽었잖아요. 작년에 그랬잖아요. 작년에. 그런 것처럼 이 밤에 움직이는 거 위험한 거예요, 배로. 그런데 안개 속에 움직이는 건 더 위험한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파도까지 치는 거예요. 파도까지. 와, 이거 큰일 났다 생각이 들어간 거예요. 마음에 걱정이 생기는 걱정이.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싹 들어왔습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천지를 지으신 분이 안개도 지으시고 파도도 지으시고 바다도 지으셨는데, 안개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바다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파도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두려워하겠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안개도 있고 바다도 있고 파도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 말씀이 확 들어오니까 마음의 평강이 착 찾아오는 거예요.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구나. 하나님의 손에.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그러니 걱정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하나님의 사람도 아주 심한 전염병, 이 가운데서도 천 명이 왼쪽에서 넘어지고 만 명이 오른쪽에서 넘어진다 할지라도, 넘어진다는 건 뭐예요? 그 전염병으로 쓰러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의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소극적인 것인데, 여러분 적극적으로 여러분 믿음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이때야말로 우리의 믿음의 반응을 보일 때인 것입니다. 오늘 여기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이 절에 보니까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말하고 있어요. 말하고 있어요. 믿음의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할렐루야. 음, 말하고 있어요. 또 뿐만 아니라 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말하기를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십 절에 보니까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할렐루야. 자, 이게 보니까 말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였기 때문에, 믿음의 말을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믿음의 말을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재앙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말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말을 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너의 입에서 말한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심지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가 맹세하고 말한다 이렇게. <laughs> 하나님이요, 맹세하고 말한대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렇게 하겠다는 거, 반드시. 맹세하고 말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너의 입에서 나온 말 그대로 내가 너의 삶 속에 시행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믿음의 말을 해야 되겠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여러분의 입에서 아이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떻게 해? 큰일 났네. <laughs> 여러분, 이게 아닌 거예요. 이건 믿음의 말이 아닌 거예요. 믿음의 말은 뭐냐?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라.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라. 예. 이게 우리의 믿음의 말인 거예요. 음? 믿음의 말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한번 해보세요. 가슴에 손을 얹고 믿음의 말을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보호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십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의 말을 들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뿐만 아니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십 절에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할렐루야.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다. 사실 우리는 주님이 재림하시는 아주 가까운 시기, 다시 말하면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 마지막 시대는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많은 재난과 환난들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처처의 기근이고 지진이고 산불이고, 호주는 아직도 산불이에요. 나라 절반이 다 타락할 정도로. 여러분, 얼마 전에 필리핀에서도 화산이 폭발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항공 대란, 모든 항공편이 다 취소됐잖아요. 많은 일들을 해야 될 텐데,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은 일들을 해야 될 텐데 항공편이 다 취소되니까 막 일들이 다 어, 엉망이 돼버린 거예요. 엉망이. 뿐만 아니라 이재민이 자그마치 삼십육만 명, 이재민이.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막 벌어져요. 얼마 전에 사실 지난 이십팔 일인가요? 이 코로나 때문에 소식이 싹 가려졌지만 어, 자메이카에서는 칠 점 칠 강진이 일어났어요. 그 바다에서. 그래서 해일 경보가 일어났고, 어제도 또 일본에서 지진이 일어났잖아요. 오 점 삼인가요? 오 점 삼 지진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러한 재앙의 시대, 이러한 어려움의 시대, 이러한 환난의 시대에 사실 환난 전에 가볍게 지나가는 환난들이에요. 대환난은 이거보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대환난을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중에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오시는 것을 맞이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음, 음. 그런데 이런 환난의 재앙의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 재앙이 너의 장막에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입을 열어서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믿음의 고백을 또 한번 해봅시다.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합니다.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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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세요. 여러분, 얼마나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기 말씀하시는 게 천사를 보내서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음? 십일 절에 보니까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음, 천사를 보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뿐만 아니라 방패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여기 보세요. 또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아멘. 하나님이 방패와 손방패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계속해서 읽고 묵상하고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꼭 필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방패요 손방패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애굽의 모든 가정에 사람들이 다 죽어가는 시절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진노로 애굽을 쳐서 애굽에 있는 모든 가정에 장자를 다 죽입니다. 그러니까 가정마다 죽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다 장자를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같은 애굽인데 같은 땅덩어리거든요. 그런데 고센 땅에는 한 사람도 죽어나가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라는 거예요. 같은 하늘 아래인데, 같은 땅덩어리인데, 같은 나라인데 왜 이렇게 다를 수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방패와 손방패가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방패와 손방패가 함께하니까 죽음이 치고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이 고센 땅에는 한 사람도 죽어나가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이 그 문설주에 발라져서, 할렐루야, 어린 양의 보혈이 그 문설주에 발라져서 그 가정은 보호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보혈이 가득 발라질 것을 예수 여러분 선포합니다. 저는 날마다 보혈을 발라요. 우리 가정에도 바르고 교회도 바르고 여러분도 보혈을 사용하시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사로 보호하신다라고 말씀하잖아요. 천사로. 여러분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보십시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포했어요. 왕 앞에서 선포하고 우리는 우상숭배 절할 수 없다. 그러니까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진노해가지고 이들을 다 풀무불 속에 집어넣어라. 평소보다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해라 해서 풀무불 속으로 집어던졌잖아요. 그런데 하나도 그 불의, 이 불의 능력이, 여러분 불이 얼마나 뜨겁습니까? 일곱 배나 뜨겁겠는데 그 세 사람을 불 속에 집어넣었던 이 느부갓네살의 이 군사는요, 가까이 불 가까이 접근하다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타서 죽었대요. 아니 그런데 이 세 사람은 하나도 머리칼 하나라도 타지 않는 거예요. 그 놀라운 것은 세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또 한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낸 것입니다. 할렐루야. 천사를 보내서 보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도 누명에 씌워져 가지고 사자굴 속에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사자가, 그 배고픈 사자가 이 다니엘을 물어뜯을 수가 없어요. 바로 앞에다 두고도 <laughs> 입을 꽉 다물었어. 왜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할렐루야, 사자 입을 틀어막았어요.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에게 천사를 보내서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이 보호의 능력이 여러분 삶 속에 충만할 것을 예수 여러분 선포합니다. 여러분 전염병 중에 역사적으로 보면 가장 강력한 전염병이 뭔지 아세요? 흑사병입니다. 흑사병. 중세시대 이 흑사병으로요, 유럽의 삼분의 일이 죽었어요. 삼분의 일이. 근데 저는 이 간증을 하기를 참 좋아하는데 뭐냐면 너무 하나님의 은혜가 큰 거예요. 잔지 레이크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아프리카, 이 아프리카로 선교를 갔어요. 선교. 그런데 당시에 이 아프리카하고 유럽에 흑사병이 퍼졌어요. 흑사병이. 그래서 그 잔지 레이크라고 하는 이분이 이 사역하는 그 마을에도 흑사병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다 죽어나가는 거예요. 길거리에 막 사람의 시체가 즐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들이 권유를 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이 자리를 다 떠야 됩니다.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그런데 이분은 계속해서 그 마을에서 사역을 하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laughs> 지금 흑사병이 창궐해가지고 다 지금 떠나는 중인데, 아니 지금 여기서 뭐합니까? 아니요, 나는 여기서 아직 할 일이 남았습니다. 일해야 됩니다. 하면서 사람들을 막 돌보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들이 놀래가지고, 아니 큰일 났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정 의심스러우면은 그 흑사병의 균을 가져오십시오. 그래서 흑사병의 균을 가져왔어요. 가져와서 자기 팔에, 이 잔지레이크가 자기 팔에 바릅니다. 그리고 현미경으로 관찰해 보세요 하고 내밀어요. 아니 현미경으로 딱 관찰해 봤더니 그 흑사병이 이 피부에 닿는 순간에 다 녹아져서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의사들이 그 모습을 광경을 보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 놀라는 의사를 향해서 말합니다. 여러분, 세균이 나를 죽이기 전에 하나님이 그 세균을 죽이십니다. 하나님이 완전한 보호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반응을 보여야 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믿음의 반응을 보일 때 놀라운 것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찾아보죠. 한번 찾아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서 십육 절 한번 봅니다. 자, 십육 절을 함께 읽고 나머지는 교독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와우. 야, 우리가 믿음의 반응을 보여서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의 말을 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느냐? 와, 나의 아들이, 나의 딸이 내게 믿음의 반응을 보였구나. 이 어려운 중에 내게 믿음을 보였구나. 내게 사랑을 보였구나. 할렐루야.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느냐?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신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십오 절에도 똑같이 말하고 있어요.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당할 때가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그런데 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 뒤에 또 말합니다. 영화롭게 하리라. 건지고 높이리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흔들리고 우왕좌왕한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행함으로 이 말씀대로 두려워하지 않고 이 말씀대로 믿음의 고백을 하고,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보호자십니다. 재앙이 내 가정에 가까이 오지 못합니다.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의 앞에서 행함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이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